건축산업기사 필기 기출문제 건축시공 문제. 다음 중 철골공사 시 주각부의 앵커볼트 설치와 관련된 공법은? 1. 고름 모르타르 공법 2. 부분 그라우팅 공법 3. 전면 그라우팅 공법 4. 가동매입 공법. 정답 4번. 기초철근 조립 시 동시에 앵커볼트를 기초 상부에 묻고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공법을 말한다. 고정매입 공법과 유사하나 앵커볼트 상부 부분을 조정할 수 있도록 콘크리트 타설 전 사전 조치해 두는 공법을 말한다. 문제. 회반죽의 재료가 아닌 것은? 1. 명반 2. 해초풀 3. 여물 4. 소석회. 정답 1번 소석회, 모래, 여물, 해초물 등을 섞어 만든 미장용 반죽으로 목조 바탕, 콘크리트 블록, 벽돌 바탕 등에 흙손으로 발라서 벽체나 천장 등을 보호하며 미화하는 효과를 가지게 한다. 가수량이 불충분하면 벽면에 팽창성 균열이 생긴다. 문제. 다음 용어 중 지반조사와 관계없는 것은? 1. 표준관 입시험 2. 보링 3. 골재의 표면적 시험 4. 지내력 시험. 정답 3번 지반조사, 지하탐사. 물리적인 지하탐사, 보링, 터파기, 토질조사, 베인테스트, 표준관 입시험, 지내력 시험.